네, 그래서 오늘은 선형대수학의 이제 Analytical Geometry라는 이제 기하학적인 분석 파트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선형대수 파트를 파트 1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부터는 이제 벡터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도 결국에는 파트 1에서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나중에 다루게 될 거예요. 그래서 먼저 기하학적으로 벡터 하나, 화살표 하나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벡터 하나는 그 길이라는 걸 갖죠. 혹은 크기라는 걸 갖는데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사실은 달라요. 예를 들어 서로 다른 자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한 눈금이 1cm거나 한 눈금이 5cm거나 뭐 여러 가지 자가 있을 거예요. 물론 그 각 자의 이제 metric에 따라서 이제 물론 절대적인 값은 같겠지만, 절대적인 그 대상은 같겠지만 그것이 나타내고자 하는 어떤 표현 방식은 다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표현 방식은 사실은 정말로 우리가 정해줄 수가 있어요. 이제 norm이라는 개념을 이제 정의해 보면 norm은 이 벡터 공간에 있는 어떤 함수인데 어떤 함수냐면 벡터 하나를 우리가 정의한 바로 이제 길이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absolute value를 마치 두 번 취한 것이 바로 자를 이제 통해서 크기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norm이라고 하고 이것은 함수죠. 그래서 이 norm은 좋은 자가 되려면, 그러니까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하는 좋은 자가 되려면 아래 세 가지 성질을 만족해야 합니다. 모든 실수 람다와 벡터 공간에 있는 서로 다른 뭐 같아도 되는 그런 벡터 두 개 x, y에 대해서 단순히 람다를 x에 곱하면 길이는 그만큼 그냥 scaling이 된다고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항상 삼각부등식이라 그러죠. X 벡터와 y 벡터를 더한 이 결과는 항상 두 벡터 각각의 길이 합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실제로 그렇죠. 실제로 그래야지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항상 0 이상의 길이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LP norm이라는 걸 예시로 들게요. LP norm은 n차원의 벡터 x에 대한 것인데 LP norm은 바로 xi, 그러니까 n개의 원소 중에 하나하나의 각각을 절대값을 p승을 해서 다 더한 다음에 다시 루트 p로 취해준 것입니다. 예를 들어 L1 norm은 이런 식으로 Manhattan norm이라 그러는데 어떤 벡터 x가 주어지면 x의 각 원소의 절대값의 합을 구하는 것입니다. 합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한 번 가고 한 번 가고 한 번 가고 하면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두 번을 가면 결국엔 두 개는 같은 길이를 가지는 것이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이게 결국에 두 번, 한 번 되면 똑같이 얘는 크기가 3, 얘도 똑같이 크기가 3, 길이가 같은 것이죠. L2 norm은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Euclidean norm이고, 사실 이제 학부 수준에서 배우는 응용 선형대수 같은 데에서는 이제 이게 일반적인 norm이죠. 그러나 이게 사실은 LP norm의 이제 P가 2인 특수한 케이스고, 이것이 제곱의 합의 루트를 씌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L 무한대 norm은 maximum norm이라 그러는데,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려면 이 그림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norm에서는 원이 이제 이런 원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죠? 길이가 1인 얘들의 모임이. 근데 이 L1 norm에서는 이런 다이아몬드 형태가 되고, 이 infinite norm의 경우에는 직사각형이 된다, 정사각형이 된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길이를 최소화한다, 원점으로부터의 길이를 최소화한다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길이를 만드는 것일 거고, 이제 길이가 딱 주어져도 그냥 접선을 찾으면 되는 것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주어지면 접선을 이렇게 찾아줌으로써 최소가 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각각의 길이가 똑같아도 그것들이 갖고 있는 이제 위치나 이런 것들이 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를 수 있다, 이런 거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벡터 공간을 이야기하면서 매트릭스들의 모임도 결국에는 벡터 공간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매트릭스들의 모임이 벡터 공간이 된다라는 것은 이제 매트릭스의 크기를 재기 위한 자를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LPQ norm이라는 거는 각각의 i번째 m개의 i행에 이제 각각을 p승을 해서 더한 다음에 그것의 p분의 q승을 다 n개에 대해서 더한 후에 다시 q분의 1승을 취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보다 일반적인 걸 위해서인 것이고, 실제로는 이 Frobenius norm이나 max norm을 많이 씁니다. 이 Frobenius의 norm은 각각의 원소, mn개의 원소를 각각 다 제곱해서 루트를 씌우는 거죠. 그리고 이 max norm은 이 절대값 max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것은 모든 mn개의 원소 중에 가장 큰 원소의 값을 A의 normal 크기로 정의해 주는 것입니다. 벡터 한 개의 경우 크기나 길이만 알면 되는데, 이제부터는 벡터가 두 개 이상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벡터가 두 개 이상이면 그 둘 사이의 관계를 표현하기 위해서 각자 자신의 정보 말고도 그 둘 사이의 상관관계를 표현하는 어떤 새로운 것이 필요할 거예요. 즉, 각이 필요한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자뿐만이 아니라 각도기도 줘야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각도기, 각을 정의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내적이라는 걸 정의해야 할 것 같아요. 내적은 사실 어떤 함수인데 아래에 이 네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거든요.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냐면 이거는 또 인자가 두 개죠. 그래서 어떤 벡터 VW와 실수 알파에 대해서 U 더하기 V와 W의 상관관계를 U와 W의 상관관계와 V와 W 사이의 상관관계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하고, 그리고 각각은 단순히 앞에 이제 scaling 된 걸 빼낼 수 있어야 하며, 네, 서로 자리가 바뀌어도 똑같아야 되죠, 값이. 그리고 각각의 결과는 0 이상이어야 되고 등호는 오로지 V가 0일 때만. 네, 이렇게 정의를 하고 나면 결국에 이 정의를 이해하는 건 힘들죠. 왜냐면 이건 발견하는 것에 가깝기 때문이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직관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성질을 수학적으로 표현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언어화하는 것에는 되게 많은 시도가 있었을 거고 그 시도를 우리는 배우지 않기 때문에 교과서에는 당연히 없죠. 성공한 것만 배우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시도의 흔적들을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사실 당황스럽을 수도 있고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받아들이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우리는 이 inner product 내적이라는 것에 루트를 씌움으로써 우리는 norm을 정의할 수가 있어요. 어찌 보면 이 inner product라는 것을 정의함으로써 norm을 유도해낼 수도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이 inner product를 xy라고 정의를 하면 단순히 norm은 자기 자신에 대한 inner product의 루트를 씌운 것으로 정의되기 때문에 그냥 x의 절대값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R1차원에서 많이 하던 거죠. 그래서 1 곱하기 2라는 것은 사실 각각을 벡터로 해석하면 1과 2를 곱하는 건데 그것에 이제 사실은 상관관계는 이런 식으로 inner product를 정의해 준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xx로 되면 x제곱이 되니까 x 절대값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실수축에서 뭐 마이너스 5의 크기를 물어봤을 땐 사실은 이 norm을 물어본 거죠. 이 inner product에 대한. 네, 그래서 이 5, 마이너스 5라는 것, 마이너스 5의 크기는 바로 5였죠. 네, 그래서 5라는 크기를 우리가 대답할 수 있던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우게 되는 Euclidean space의 dot product, transpose를 취해줌으로써 각각의 i번째 항을 합해서 더하는 것이죠. 네. 이것은 결국에 각각의 제곱의 루트를 씌운 Euclidean norm이랑 정확히 같고 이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Euclidean norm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직접 해보시면 되는데 이 XY로 이렇게 정의된 이 norm inner product가 정확히 이 네 가지 성질을 만족을 하고 그것의 root가 정확하게 이제 norm이 된다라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inner product에 의해서 정의된 norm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식의 거리가 1인 애들의 모임이 이렇게 다이아몬드 원 사각형이었던 것처럼 이렇게 정의된 norm은 이런 식으로 타원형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결국에 하고 싶었던 게 각을 정의하는 것이었어요. 그럼 각을 어떻게 정의할까라는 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한번 우리가 흔히 아는 Euclidean norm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앞으로. 그래서 Euclidean 이제 inner product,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inner product를 이렇게 정의를 하면 이제 L2 norm, Euclidean norm이 나오고 이제 duality를 생각하면 어떤 벡터 x를 이제 dot product를 취한다는 거는 이 전체 공간을 자른다는 거랑 사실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우리가 취하려는 이 x라는 벡터의 수직인 평면으로 다 잘라서 이 각각을 등고선으로 하나로 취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각의 등고선을 하나의 수직선상의 값으로 취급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벡터의 이제 상관관계를 생각하는 것은 이렇게 dot product, inner product에서 시작을 하는데 수직인 경우에는 0이 되고 둘이 상관관계가 이렇게 각이 90도보다 작은 경우에는 0보다 크고 이렇게 상관관계가 이제 마이너스로 각이 벌어지는 경우에는 음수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correlation이라는 이 코사인 세타라는 각을 이렇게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의 값을 이런 식으로 inner product를 각각의 크기로 나눠줌으로써 각을 알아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되냐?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한 이런 벡터 공간이 아니라 더 강한 조건인 자와 각도기가 주어진 공간으로 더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각은 결국에 norm을 통해서 정의가 되고 inner product를 통해서 정의가 되고 inner product를 통해서 사실 norm이 정의되기 때문에 이 inner product라는 얘는 말 그대로 자랑 각도기가 둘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초등학교 때 보면은 이제 이런 그 자가 있었어요. 이 자인데 여기에 원 이렇게 자가 이렇게 있었고 삼각자라 그러나요, 이걸? 그래서 각도기도 이렇게 있는 거죠. 각도기도 있고 이런 예 같은 것이죠. 네. 그래서 얘를 root를 씌워주면 마치 자 하나의 역할을 해서 측정을 해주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inner product라는 삼각자를 이렇게 삼각자와 원형 삼각자라 그래야 될까요? 그 각도기를 잴 수 있는 자를 같이 주는 것이죠.
그럼 이제 벡터 공간은 결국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제 쪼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떤 벡터 공간의 subspace인 W랑 Y가 주어졌을 때 그 두 개의 subspace가 수직이다라는 것은 거기에 있는 각각의 모든 벡터들을 갖고 와서 inner product를 시켜도 0이 된다는 것이죠. 내적을 시켜도 0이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XY 평면과 Z축, 임의의 XY 평면에 있는 A, B 0을 갖고 와도 0, 0, C와 내적하면 당연히 0이 되죠. 마찬가지로 X축과 Y축과 Z축도 항상 서로 수직이죠. 그리고 이제 perp라는 perpendicular의 이제 약자를 perp라고 해서 정의를 해줄 텐데, 서로 다른 두 subspace W1과 W2가 있어서 얘네들이 어떤 큰 벡터 space의 subspace일 때 이 W1의 perp가 W2라는 것은 단순히 W1과 W2가 수직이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확히 두 개의 span이 바로 whole space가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X축과 Y축을 두 개 이제 span한다고 해서 XY 평면이 되지 3차원 공간이 되진 않잖아요. 그죠? 따라서 X축의 perp는 Y축뿐만이 아니라 YZ 평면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죠? 그리고 Z축에 대한 perp는 XY 평면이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재밌는 성질은 어떤 subspace에 perp를 취해주고 다시 perp를 취해주면 자기 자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다시 remind를 해보면 아까 이야기해드렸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자르는 거라 그랬어요. 어떤 벡터를 내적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건, 행렬을 곱해주는 건 자르는 거라 그랬어요. 그 자르는 게 정확히 뭐죠? 얘네들이 바로 뭐죠? 이 평면이 각각이 결국에 이 벡터의 이 내적하려는 벡터의 수직인, 다시 말해 perp인 얘들이죠. 이런 얘들. 그쵸? 그래서 수직인 공간으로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내적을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 내적을 하는 벡터를 기준으로 걔의 perp를 하나씩 하나씩 다 축소를 시키는 거예요. 한 점으로, 이런 점으로, 이런 점으로 축소를 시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이렇게 우리가 그 서로 다른 두 이제 perp와 자기 자신의 XY 평면에 있는 벡터와 Z축에 있는 평면의 선형 결합으로 모든 공간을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perp의 정의 자체가 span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개의 선형 결합으로 이제 전체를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뭔가 이게 AX는 B에도 적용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결국에는 이 null space가 결국에 항상 0으로 갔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x 제너럴을 알기 위해서 x particular와 그 다음에 사실은 null space를 이렇게 더해준 거였거든요. 그쵸? 근데 이게 마치 이렇게 아까 잘랐던 이것과 되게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잘랐던 것. 결국에는 이 자른 다른 자른 것들은 이만큼의 벡터에 이 null space를 더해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결국에 저 null space는 결국에 저렇게 transpose를 취해주는 거에 이런 kernel이 바로 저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AX는 B에서 이렇게 다시 리뷰를 해보면 제가 주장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row space의 perpendicular perp가 바로 null space고 column space의 perp가 바로 left null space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아래 n차원을 null space로 자르면 A에 의해서 자르면 null space가 생겨나고 정확히 row space의 벡터와 null space의 벡터의 선형 결합으로 아래 n승, 아래 n차원을 전부 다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A를 A transpose로 바꾼 것도 정확히 같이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랬을 때 실제로 그러한지 한번 증명을 해보죠. 만약에 어떤 여기에 있는 원소, row space에 있는 원소는 결국에 애초에 정의 자체가 A transpose Y bar Y는 X의 뭐 M승이죠. 왜냐하면 A transpose가 N by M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줄 수 있을 거예요. A transpose X가 있다. 이렇게 여기서 한 가지를 갖고 와봤다. 그럼 수직이면은 이 둘이 내적했을 때 0이어야 되죠. 그래서 내적을 해보는 거예요. Y, 이 null space. 그러면 정확히 이렇게 되는데 이 y가 null space of A의 원소이기 때문에 AY는 0이 돼요. 따라서 0입니다. 네, 수식적으로 0이 되죠. 마찬가지로 이제 각각의 dimension을 구해줘야 하는데 우리는 각각의 basis부터 뭐 시작해서 전부 다 구해줄 필요는 없어요, 사실. 사실 그럴 필요는 없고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rank nullity theorem을 적용하면 바로 row space의 dimension이 R이고 null space의 dimension이 n-r인 걸 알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whole space가 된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각각은 수직이죠. 네. 따라서 이 둘은 정확하게 perpendicular한 상황이 돼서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기하학적으로 의미를 주고 있느냐라는 거냐면요. 우리가 RN에 A라는 매트릭스를 취한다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단순히 하나의 뭐 2, 1, x, y를 통해서 2,1을 바탕으로 수직선을 만들어 버리고 나머지는 다 전부 그냥 축소를 시켜버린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 축소하는 것의 기준은 null space라 그랬죠. 그래서 null space를 기준으로 전체 공간을 자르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A를 취함으로써 이 기존의 정의역에 있는 R의 n승을 이런 식으로 자르는 겁니다. 이 row space를 기준으로 null space만큼 이렇게 자르고, 만약에 우리가 어떤 이런 벡터를 표현하고 싶다면, 이런 얘들을 표현하고 싶다면 걔는 단순히 v 더하기 null A, 그리고 이런 얘들을 표현하고 싶다면 얘는 단순히 w 더하기 null a라는 것이죠. 그리고 각각의 null a들은 정확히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0으로 간다. 0으로 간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각각에 있는 이 파란 색깔, 이 빨간색이라는 이 row space에 있는 벡터들이 정확히 이 column space로 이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column space가 이동한 이 어떤 곳은 여기서의 이제 치역이 항상 여기서만 생기고 나머지는 생길 수 없기 때문에 접근이 불가능한 곳이죠. 네. 그래서 정의를 하자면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서로 perp하다라는 걸 이런 식으로 수직으로 관계를 표현하면 row space와 null space가 서로 perp이기 때문에 n차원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 m차원의 column space와 left null space가 서로 perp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 null space of A는 정확히 0으로 가고, 네. 그리고 이 row space는 각각의 column space 하나하나에 해당이 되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식도 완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은 R로 같고 얘는 n-r, n-r. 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네. 오늘은 기하학적 분석에 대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았고요. 첫 번째로는 벡터 하나의 크기를 우리가 어떻게 정의해 줄 수 있을까? 벡터 하나의 크기를 어떻게 정의해 줄 수 있을까? 라는 점에서 norm이라는 개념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norm은 실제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고리즘에서. 그래서 딥러닝이나 머신러닝 알고리즘에서 해당 알고리즘이 어떤 norm으로 어떤 최적화 대상을 metrize 했냐, 어떻게 표현했냐, 수치화했냐에 따라서 성능이 크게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norm에 대한 개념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이런 norm과 각, 상관관계, 서로 다른 두 벡터의 상관관계는 결국에 inner product라는 결국에 더 좋은 어떤 것이 있어서 그 더 좋은 norm이라는 그 각도기가 딸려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자로 쉽게 표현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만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자를 상상으로. 그리고 이제 직교성을 따지면서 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결국에는 내적을 취한다는 게 공간을 자른다는 것이었고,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AX는 B를 결국에는 이렇게 A를 취함으로써 정의역이 분리가 되고 동시에 치역도, 그러니까 공역도 이렇게 분리가 된다는 것이죠. 되게 재밌는 개념이고 굉장히 우아한 개념이에요. 네, 되게 재밌는 개념이죠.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